안녕하세요. 춘천 체력인증센터 한소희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전신 근력 강화 운동을 할 생각입니다. 운동 전에 준비 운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손목 발목부터 왼쪽부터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무릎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가볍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어깨 잡고 뒤로 먼저 돌릴게요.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손 풀고 크게 돌릴게요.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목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발 살짝 눌러줄게요. 종아리 쭉 당기게 발끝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어깨 풀게요. 앞으로 쭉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엔 팔 뒤로 보내볼게요. 뒤로 보내서 팔꿈치 잡고 살짝 당겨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희 준비 운동은 여기까지 하고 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워밍업 하는 정도로 제자리 걷기 하실 건데 무릎을 손 지금 위치에 있는 배꼽 앞에 위에 위치에 있는 무릎을 터치.
양쪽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스무 개씩 세 세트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할게요. 저랑 박자 맞춰서 해주세요. 손 앞에 두고 준비 시작! 하나, 둘, 균형 잡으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잠깐 숨 고르시고, 고르시는 동안 주의할 거 말씀드릴게요. 무릎 올리실 때 허리가 이렇게 내려가지 않게 허리는 앞에 보시고 무릎만 쭉쭉 들어서 손까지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숨 한 번 더 크게 고르고 두 번째 세트 한 번 더 스무 개 해보겠습니다. 손 준비해 주시고 준비, 왼발부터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숨 고르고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요. 하다 보면 힘들어서 손이 점점 내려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말고 계속 배꼽 앞에 두시고 무릎을 쭉쭉 올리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숨 한번 크게 도-, 고르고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진행할게요. 손 앞에 두고 준비, 왼발부터 스무 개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쭉쭉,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이렇게 숨 고르고 삼십 초 정도 쉬고 다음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쉬시면서 설명부터 드릴게요. 두 번째 동작은 스쿼트라는 동작 할 거고요. 스쿼트란 뒤로 앉았다가 일어났다 하시는 동작인데 뒤쪽이 너무 유연하지 않으셔서 뒤꿈치가 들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뒤꿈치가 들리기 전까지만 이만큼만 앉으셔도 되니까 괜히 이렇게 뒤꿈치 들리지 말고 들리기 전까지만 앉으셔도 되고, 가능하신 분들은 무릎까지 앉았다 일어나기, 무릎 높이까지 앉았다 일어나게 하실 겁니다. 이렇게 다리 한번 털고 숨 한번 고르고 총 열 개씩 삼 세트 해볼게요.
발은 어깨 넓이에서 살짝 더 벌려주시고 발끝은 너무 일자 말고 살짝만 벌려주시고 무릎이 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 향해야지 생각하면서 올라올 때도 그대로, 올라오실 때 힘들다고 이렇게 조이지 마시고 그대로 내려간 그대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총 열 개 진행해 볼게요. 발 넓이 맞춰주시고 이렇게 손은 편하게 앞에 쥐셔도 되고 뻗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저는 뻗고 할게요. 준비 열 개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저는 옆쪽 보고 할 테니까 제 무릎이 앞으로 나오나 엉덩이가 어느 정도 가나 잘 보시면서 따라해 주시면 좋고요. 숨 한번 고르고 두 번째 세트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저는 손을 뻗고 할게요. 발 넓이 맞추시고 발가락 살짝 사선 향하시고 준비 열 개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천천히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잠깐만 쉬었다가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숨 크게 크게 고르시면서 잠깐만 쉬었다 할게요. 다리 털어주시고요. 저희 마지막 한 번 더 하실 거고요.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손은 전 이번에는 잡고 해볼게요. 앞에보다 옆모습이 보실 때 어떤 포즈인지 더 잘 보이니까 저는 옆에 보고 하겠습니다. 열 개 할게요. 발 넓이 맞춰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자세 이쁘게. 오케이, 잠깐 다리 털고 숨 고르고 다음 거 진행하겠습니다. 숨 고르시는 동안 다음 거 바로 설명부터 드릴게요. 이번엔 상체 쪽 운동하실 거고요. 손은 양쪽 어깨, 어깨 펴시고 가슴 이렇게 웅크리지 마시고 가슴 펴고 진행하실 거예요. 이 상태로 팔 위로, 팔에 뭐 쥐었다 생각하시면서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대신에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빠져서 대각선으로 향하지 않게 그대로 위아래로만, 위아래로 하실 때 으쓱하지 마시고 여기는 계속 내리고 팔만 위아래로 으쓱 하지 마시고 요대로만 뭐 쥐었다 생각하시고 그대로 위아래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숨 크게 고르고 팔 한번 덜어주시고요. 요거는 열다섯 개씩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다리 넓이는 편하게 하셔도 되고요. 대신 가슴만 잘 펴주시면 됩니다. 팔 앞에 옆에 일자로 딱 두시고 열다섯 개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 준비 시작! 하나, 내릴 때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슴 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팔 한번 털어주시고요. 지금 요쪽 위쪽 부분이 뻐근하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요 상태로 하시면은 아마 자세가 제대로 안 나오실 거예요. 가슴 펴주시고 팔 앞뒤로 향하지 않게 그대로 위아래로만 해주시면 됩니다. 팔 한번 털어주시고 어깨 한번 쭉 한번 늘려주시고 발 한 번 더 털고 숨 크게 한번 고르고 두 번째 세트 열다섯 개 똑같이 하겠습니다. 준비. 이번엔 전 옆에 보고 할게요. 가슴 펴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가슴 펴시고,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팔 한번 털어주시고요. 요게 너무 가볍다, 자극이 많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오백 밀리리터 물병 있죠? 그거 잡고 하셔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오백 밀리리터 아니면 작은 아령 이런 거 들고 하셔도 되고, 이것만으로도 자극이 온다 하시는 분들은 맨몸으로 언제나 앉아서 하셔도 되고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렇게 팔 한번 풀고 한 번 더 진행할게요. 팔 한번 쭉 늘려주시고 이렇게 마지막 한 번 더 열다섯 개 하겠습니다. 이번에 앞에 보고 할게요. 마지막 가슴 펴고 몸이 흔들리지 않게 몸 중심 딱 잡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으쓱하지 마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하나, 가슴 펴시고 둘, 셋, 넷, 다섯. 팔 한번 털어주실게요. 팔 한번 털어주시고 쭉쭉 늘려주시고요. 이번에도 쉬시면서 다음 동작 바로 설명부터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팔굽혀펴기를 하실 건데 무릎 대고 성인분들처럼 하면 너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무릎 대고 하실 거고요. 그대로 바로 내려왔다 올라왔다가 아니라 내려갈 때 최대한 버티시면서 버텼다가 못 버티겠을 때 아예 엎드렸다가 바닥 밀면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대신에 엉덩이가 이렇게 솟아있는 상태에서 팔만 하시면 안 되고요. 몸 일자, 머리부터 무릎까지 일자 만드시고 엉덩이도 같이 떨어질 거예요. 버티고 버티고 철푸덩 하시고 천천히 일어나시고 요거를 일곱 개, 일곱 개씩 세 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팔 한번 더 털어주시고요. 몸 일자 만들고 준비하실게요. 시선은 앞에 사십오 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 일곱 개 하겠습니다. 시작. 천천히 떨어지면서 버티고 잘 푸다 올라오고 하나, 잘 푸다 둘, 최대한 버티고 셋, 넷, 최대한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텨주세요. 다섯, 여섯, 마지막 하나 더 버티고 잘 푸다 일곱. 팔이 많이 뻐근하실 거예요. 팔 한번 털어주시고 뒤쪽으로 했던 저희 스트레칭 지금 해주시면 좋을 거예요. 뒤쪽 쭉쭉 늘어나게, 팔 뒤쪽이 쭉쭉 늘어나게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숨 고르시고 아직 두 세트 더 남았습니다. 숨 고르시고 팔 한번 털어주시고 어깨도 쭉 한 번 더 늘려주시고 뒤쪽도 한 번 더 늘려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두 번째 세트 일곱 개 준비해 보겠습니다. 몸 일자 만드시고 계속 이렇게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 계속 신경 쓰시면서 엉덩이도 같이 내려가도록 노력해 주세요. 일곱 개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천천히 떨어지면서 버텼다가 철푸덕 올라오시고 하나, 엉덩이도 같이 떨어질게요. 둘, 딱 밀어내면서 올라오시고 셋, 버티고 버티고 넷, 최대한 버티시고 다섯, 여섯, 마지막 하나 더 최대한 버텼다가 철푸덕 위로 일곱, 한 번 더 팔 한 번 덜어주시고 뒤쪽으로 한 번 더 쭉 늘려줄게요. 한 오 초씩만 쭉 늘려주시고 반대쪽도 늘려주시고 어깨도 쭉 늘려주시고 팔 한번 더 쉬고요. 특히 어머님들이 제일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힘내면서, 아버님들도 힘드시겠지만 어머님들도 많이 힘드실 거예요. 오랜만에 하는 동작이기도 하고 저희 누워서 일어날 때 거의 앞으로 일어나지 엎드려서 일어나는 일이 많이는 없어서 이게 제일 힘드실 겁니다. 이렇게 숨 한번 크게 고르고 마지막 세트 한 번 더 일곱 개, 마지막 일곱 개 하겠습니다. 몸 일자 만들어 주시고 앞에 보시고 준비 시작. 최대한 버티고 철푸덕 올라오고 하나, 버티고 버티고 철푸덕 올라오고 둘, 엉덩이 같이 떨어지고 올라오고 셋, 넷, 최대한 버티면서 올라오고 다섯, 올라오고 여섯, 마지막 하나 최대한 버틸게요. 철푸덕 올라오고 이렇게 앉아서 팔 한 번 더 풀겠습니다. 팔 한 번 어깨 쭉 앞으로, 반대쪽도 쭉 앞으로, 맨 뒤로 팔 쭉 늘려주시고 뒤로 쭉 늘려주실게요. 네, 마지막 동작은 엎드려서 진행하실 거예요. 팔다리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목은 이렇게 처지지 않게 턱은 당겨주시고 이 상태로 오른팔 앞으로 왼다리는 뒤쪽으로 갈 거예요. 왼발이랑 왼팔이랑 오른발로 균형을 잡으시면서 천천히 멀리 끝과 끝으로 보낸다 생각하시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괜히 높게 드시려고 허리가 이렇게 되지 마시고 허리는 일자 그대로 유지하시고 손발은 멀리 뻗었다가 돌아오고 반대쪽도 균형 잡으면서 멀리 뻗었다가 다시 돌아오시고 요거 총 열 개씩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 준비할게요. 어깨 넓이로 다 벌려주시고 턱 당기시고 허리 일자 만드시고 준비. 오른팔 왼다리 먼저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멀리 열 개씩 하나, 둘, 멀리 보내고 일 초만 버텼다가 내려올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쭉 멀리 열. 그러면 균형 잡는 게 처음에 좀 힘드실 수 있어요. 네, 배에 힘을 주고 최대한 이거기 버텨야겠다 생각하시면서 밀어내는 힘도 주시고 여기도 밀어내는 힘 주시고 천천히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균형 잡으면서 너무 높게 뻗지 마시고 멀리 멀리만 뻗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버티는 팔도 지금 뻐근할 수 있으니까 어깨 한번 쭉 돌려주시고요. 어깨 한번 쭉 풀어주시고 저희 두 번째 세트 똑같이 열 개 진행하겠습니다. 몸 일자 만드시고 어깨 넓이로 다 벌려주시고 준비. 오른손 왼쪽 다리 먼저 갈게요. 준비 시작. 멀리 하나, 일 초 버티고 돌아오시고 둘, 멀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이렇게 팔 한번 풀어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시길, 하실 때 균형 잡겠다고 이렇게 비틀리시지 말고 몸 그대로 최대한 앞에 보고 고정! 이렇게 비틀어지지 마시고 계속 앞뒤로만 최대한 몸통 버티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숨 한번 고르고 어깨 한 번 더 풀고 마지막 진행하고 마무리 운동 하겠습니다. 엎드려서 준비. 마지막 열 개. 시선 사십오 도 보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멀리, 마지막 멀리, 열. 돌아오시고, 이제 오늘 본 운동은 끝나셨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마무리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아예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가슴 옆에 손 두시고 위로 쭉 위쪽 보면서 허리에 힘 주지 마시고 팔만 쭉 뻗어서 배 쪽이 쭉 늘어나게 하실 거예요. 이게 너무 허리 아프신 분들은 팔꿈치만 대고 하늘만 보시면 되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손 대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엎드려서 준비할게요. 십 초 시작! 하늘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손 가만히 두고 엉덩이만 뒤로 빼서 뒤에 쭉 늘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상태에서 왼쪽 다리 앞으로 구십 도, 구십 도 보내주시고, 이 상태에서 몸만 앞으로, 골반만 앞으로 보내서 오른쪽에 있는 허벅지 앞쪽이 당기도록 쭉 늘려줄게요. 앞으로 하나, 여기 뒤꿈치가 떼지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앞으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몸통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같은 동작인데 팔 하나만 추가할 거예요. 저 지금 왼쪽 발, 오른쪽 다리가 뒤쪽에 있는데 뒤쪽에 있는 다리 팔 뻗으시고 몸통 앞으로 향하면서 얘는 옆으로, 상체는 옆으로 기울 겁니다. 이것도 십 초 할게요. 앞으로 기울면서 몸은 옆으로 하나, 둘, 균형 잡으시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발만 바꿀게요. 네, 오른쪽 발 앞으로 보내주시고 그대로 몸통만 앞으로 쭉 허벅지 앞쪽 늘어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도 뒤쪽에 있는 다리 쪽 손 들어주시고 그대로 앞으로 향하면서 상체는 옆으로 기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어나 주시고요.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제 오늘 운동은 여기서 끝났고요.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이 생각보다 많으니까 오늘 운동이 힘드셨어도 많이 많이 꾸준히 해주시면은 체력이 계속 늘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